아, 요 짭영호 요거 또 돌리네. 아까 전에도 한번 돌리더니. 음. 이연승 미션이 걸렸기 때문에 이번 건 받아주겠습니다. 어. 이번 건 받아준다. 짭영호. 이번 건 여러분 받아줄게요. 어. 이연승 미션 삼만 원 미션 있습니다. 현재. 맞나요? 아까 전에 그 생킴님 맞죠? 예. 아까 전에 첫 번째 게임 하려고 할 때 아무리 업그레이드 이거 미션 안 하는 거 할, 하려고 할 때 얘가 돌리더라고. 어. <laughs> 근데 내가 안 했거든. 근데 지금 이거는 이연승 미션이 걸린 거기 때문에 어. <laughs> 우연히 자꾸 되면 뭐다? 필연이다. 자, 이연승 현재 어, 이연승 삼만 원 미션이 걸리는 가운데 음, 상대는 짬영호입니다. 음. 내 이연승 미션을 바로 막아라. 너의 특명이다.
엔니오모리꼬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과연 짬영호가 저의 사...
짜병호 투패가 날씨 이만 원.
예? 짬영호 투팩 하나씩 이만 원이라고요? 감사합니다. 일단. 어. 자, 여러분들, 자, 어, 현재 이연승 삼만 원 미션이 걸린 상태에서 이연승에 지금 도전하고 있는 게임에서 지금 짬영호가 지금 어, 돌렸는데 응, 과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짬영호는 기호증의 삼만 원 미션을 저격할 수 있을지, 저지를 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예. 투팩 안 할 시에 이만 원도 들어와 있고요. 음. 자, 원서치네요. 음. 하이 열야토 해줍니다. 음. 채팅칠 여유 없죠? 이거 컨트롤 한다고 그죠? 음. 이거 맞나요 우리가? 야호 야호 냥냥냥냥이 냥냥냥냥이. <laughs> 아니 야 이거 맞나요? 야 이거 맞아요? 어 어 어 어 냐? 아니 야 이거 맞냐고요? 어 어 냐? 아니 이거 맞는 거지. 누가 말 좀 해줘. 여기다 팩토리 지을 생각은 그냥 꿈에도 그냥 깼다 그냥 꿈 깨세요 이 양반아. 어. 양양양양이를 양양이 양양이. 자, 일단은 pylon rush로 입구 못 막게 만들어 어, 주면 포포. 팩토리 여기다 위치 조금 어, 더럽게 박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 줬고요. 그죠? 음. 압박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일로 발 하나 꽂아주면서 팩토리 그냥 치치는 그냥 말아줄까요? 어, 야홍 어 야홍용.
야호. 팩토리 타이밍이 좀 많이 늦어지고 있는데요. 이거 맞습니까? 자, 이렇게 돼버리면 어떤 효과가 있다? 어, 이 친구가 투팩을 갖다가 안 하게 돼버리면 제가 그죠? 어, 또 추가 미션도 억택을 하게 되는 모습도 조금 발생이 될 수는 있어요. 그죠? 자, 일단은 뭐 안전하게 플레이를 한번 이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야. 조금 당황한 모습이 역력해 보이죠? 그죠? 역력하다. 어. 자, 굳이 뭐 도박수 둘 필요 없는 거 맞죠? 그죠? 음. 도박수 줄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음. Barracks 띄운 거 확인했고요. 음. Two factory로 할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상황을 보라니. Two fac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laughs> 신이 났다, 신이 났어. 그죠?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줘요. 어, 샤방 샤방. <laughs> Oh my god. 어, 또 two fac인가요? Two fac을 했을 경우에 추가 인센티브가 날아가는데요. 그죠? 자, 옵저버 좀 들어가주는 모습이고. Two fac입니까 아닙니까? 말 좀 좀 해주세요. One fac 떠버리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이만 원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예. 맞나요? 그거? 시즈 모드. 오! 오! 냥냥 냥냥이가 냥냥이 냥냥이. 어, 냥냥인데요, 이 친구. 호호호호호네요. 오. 자, 그러면서 dragoon 센터 좀 들어갑니다. 음. 좀 쬐네요, 보니까. 이 친구가. 자, pylon 좀 더 늘어나주고요. 어. 음. Two fac 아니네. 그럼 일단 이만 원 확보했네요. 그죠? 예. 감사럽 드릴럽 어, 그거예요. 음. 감사드리는 모습이죠. 일단은 그러면서 넥서스 하나 꽂아줍니다. 트리플 넥서스 살짝 꽂아주는 모습이고. 오오오 my god. 침착하게 경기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셔틀도 하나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be 조금만 덜 쏘. 자, 그러면서 리커버 준비해주고.
엔니오모리꼬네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자, pylon 조금만 더 늘려주는 모습이고, probe 조금만 더 늘려주는 모습이고.
차경호 투팩 실패.
자, 그럼 추가로 reaver 뽑아줍니다. 자, 그러면서 게이트 좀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Dragoon 생산 조금만 더. 자, 그러면서 게이트 조금만 더 늘려주도록 할게요. 아이고야, 애니 오모리 꼬내님께서 이만원 미션 후원 감사 love 드리게. 오우 수미 수미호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Recover 살짝 준비해주고요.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아니야, 이거 맞나요? 오, 육, 칠, 팔, 구 들어가주고요. 자, pylon 조금만 더 들어갑니다. Pylon 조금만 더 들어가주고, 자, pylon 조금 더 박아줍니다. 다시 한번 더 reaver 태워 충전해주고요. 오, 육, 칠, 팔, 구, 십 합니다. 자, dragoon 생산 좀 더, probe 조금만 더 늘려줄게요. 자, probe 조금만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hold. 셔틀 one more time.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요. 짭영호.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조금은 자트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죠? Probe 조금만 더 늘려주고요. 다시 한 번 더. 에너 라쿠돈까지 probe 조금 더. 에너 pylon 조 wow. 한방 치고 나오나요? 이 친구 조금 골 때려버리는데요. 야, 이거 맞나요? 그러면서 recover 살짝 떨궈주면서 살짝 빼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칠, 팔, 구 들어갑니다. 야우, 와우. 자, 그러면서 pylon 조금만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발업 줄여 찍어주고요. Pylon 조금만 더. 발업 찍어주고 오, 육, 칠, 팔, 구, 십 합니다. 자, pylon 조금만 더. 베스핀 가르통나. 일, 이, 삼, 사. 싸워줍니다. 자, 게이트 조금만 더 눌러줄게요. 들어갑니다. 아니, 야, 이거 맞나요? 무빙 조금 당겨주겠습니다. Dragoon moving 조금 당겨줄게요. 탱크 일 점 사 매겨주고 다시 한 번 더 살짝 빼줍니다. 자, 게이트 조금만 눌러줍니다. 자, 셔틀 하나 더. 자, Dragoon 생산 좀 더 들어갑니다. 렐프 좀 더. 오, 육, 칠, 팔, 구, 십. 자, 그럼 포즈가 들어갑니다. Zealot은 발음 됐고 오, 육, 칠, 팔, 구, 십 합니다. Zealot 생산 좀 더. 자, 본업 찍어주고요. 싸워줍니다. 자, Zealot 좀 더 떨궈줘야겠죠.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살짝 뒤로 빼주고요. 싸워줍니다. 자, 센터 싸움. 오, 육, 칠, 팔, 구, 십. 자, Dragoon 생산 추가적으로 들어와주고요. 자, 탱크 머리. 마인 역대방 유도 살짝 들어갈까요? 자, 마인 역대방 유도 들어갑니다. 오, 육, 칠, 팔, 구, 십. 자, 가속 들어가주고요. Dragoon 생산 좀 들어갑니다.
자, 지금 상당히 거친데요, 압박이. 오, 육, 칠, 팔, 구, 십. zealot 생산 좀 더. 자, templar를 가입. 오, 육, 칠, 팔, 구, 십. 싸워줍니다. 양빵이죠. 자, high templar 생산. 사이니스트로 무클레이션 사. zealot 생산 좀 들어갑니다. 자, probe 조금만 더 분산 배치해주고요. 자, 그럼 넥스 올라갑니다. 자, 셔틀 one more time 들어가주고요. 자, 공격도 찍어줍니다. 자, dragoon 생산 조금만 더. 자, high templar 생산 좀 더 해주고요. 오, 육, 칠, 팔, 구, 십. High templar 생산 조금 더. 자, probe 좀만 톡해주고요. 자, 추가로 솔로 갑니다. 상대 이제 자원 막을랐을 건데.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가주고요. zealot 생산 좀 더.
자, 오늘 이제 말랐을 거란 말이에요. 이제는 일, 이, 삼, 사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원 말랐을 거예요. 튀어나올 수밖에 없죠? 그냥 뭐 희거나 그냥 한테 먹어줘야 되는 건 맞죠? 자, 한 방 더! 한 방 더 들어간 거 맞나요, 이거? 한 방 더 들어갑니다. 자원 말랐죠? 지어 짜냈죠? 할 수 있는 거 없죠? 오, 육, 칠, 팔, 칠합니다. 감사드릴게요. 쏠려 돌려 또 해줘야겠죠? 그냥 뭐 희거나 그냥 먹어줘야겠죠? 오, 육, 칠, 팔, 칠 들어갑니다. <laughs> 와, 위험했다 근데 맞죠 여러분들? 아. 와, 이게 초반 이 친구가 이제 제 플레이를 좀 보면서 하다 보니까 음, 어, 확실하게 좀 빡세긴 빡세네요. 어, 원팩 더블. 음. 저는 지금 워낙에 지금 안전하게 지금 게임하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 양반이 지금 확실하게 지금 맞춰서 게임을 하다 보니까 많이 빡세게, 많이 빡세게, 많이 빡세네. 음. 제 심리를 이용해서 게임하니까, 그죠? 예, 빡세게, 많이 빡세다. 음. 멀티 타이밍 많이 차이났네, 그죠? 어. 이래서 좀 빡셌구나. 음. 오 팩까지. 와, 거기다 세로잖아 이게. 어. probe 조금만 더 쬐거나 했으면은 밀렸다 이거는 진짜로. 어. 일, 이, 삼, 사, 오, 칠 팩토리네. 어쩐지 그래 양이 졸라 많더라. 아. 팩 더블을 했는데 프로토스보다 훨씬 빠르게 먹었잖아요. 예. 이렇게 하고 나서 공일업 찍고 나서 칠 팩토리 지금 짜내기란 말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러니까 이게 졸라 막, 막기 빡센 거예요 이게. 어, 이게 정상이야 이게. 막기 빡센 게 이게. 어. 제가 멀티가 너무 느린 바람에 지금 어. 너무 안정적으로 게임한다고. 그죠? 어. 이때 확실하게 먹었어야 되는데 맞죠? 탱, 이게 리버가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가 안 떨어져가지고 맞죠? 두 방 땅 꽝 쌌으면 됐는데 맞죠? 시청자분들. 어. 이때 리버가 두 마리가 꽝 하고 한 번이라도 두 방이 쌌으면 됐는데 아, 한 마리가 안 쏘는 바람에 공일업된 병력이기 때문에 음. zealot 달라붙기. 와. zealot 타이밍 좀 좋았다 그죠? 여러분들? 어. zealot 타이밍 방금 좀 좋았어요. 어. zealot 타이밍 조금 늦었으면 졌습니다 이거 참고로. 음, 냉정하게. 게이트 잘 째놨죠? 십 게이트까지 그죠? 어. 십 게이트가 아니라 팔 게이트였으면 졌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잖아요. 어. 칠 팩토리 지금 공일업 짜내기인데 이게 지금 팔 게이트였으면 제가 졌어요. 팔 게이트에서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잖아요. 그죠? 어, 십 게이트를 째놨기 때문에 요거 지금 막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command 지었네. 어.
이제 힘이 이제 조금씩 슬슬 떨어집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힘이 슬슬 떨어지는 이유는 뭐다? 여기가 이제 활성화되기 때문에. 그죠? 예, 그전에는 여기가 probe가 많이 안 붙었기 때문에 요렇게 세 개 먹는 자원이더라도 probe가 별로 없을 때는 이 병력이 더 셌습니다. 사실은. 그죠? 예, 근데 지금 이제 여기가 활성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금부터는 이제 조금 더 들어가면은 물량의 차이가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해요. 지금부터는. 어. 그래서 상대적으로 테란 병력보다 프로토스 병력이 추가 병력이 더 많아지는 약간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제부터는. 어. 이제 이렇게 되면 테란이 이제 본진 자원이 마르거든요. 테란이 본진 자원이 마르면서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팩토리가 풀 가동이 안 되는 거죠. 더 이상 이제 병력이 아까 전처럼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어. 업테란으로 이제 지금 옮, 옮길 수 있는 상황도 아니죠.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그죠? 예. 업테란으로 지금 옮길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다라는 거. 공일업에서 마른 거예요. 이거는 지금. 음, 이일업을 못 찍어. 이 상태에서는 지금. 지금 보면 이제 지금부터는 그죠? 인구수 차이가 어, 급격하게 벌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지금 인구수 벌어진 상태에서 한번 들어가는 거죠. 어. 사이언 매기면서 두 방, 세 방, 그죠? 어. 요렇게 공일업 대 공일업이네요. 어, 테란도 이제 공일업밖에 안 되는 시점이고, 어, 그죠? 어, 힘을 조금 이제 좀 힘이 좀 많이 빠졌죠. 테란도 힘이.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음, 상당히 많이 위험했습니다. 멀티 차이가 초반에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저지 저격을 막으면서 성공하는데 성공합니다. 음. 자, 다같이 너 토크. 어, 어. 니. 자, 이렇게 해서 이 연승 미션 성공. 짭영호가 저격이 들어왔는데요. 잡아내는데 성공해 줍니다.